자, 43번째 1차 함수의 활용 문제 풀이 하는 거예요. 자, 활용 문제는 딱히 없어요. 변수 x값 있죠. X값, x값, y값 정한 다음에 함수를 구하고 답 구하고 확인하면 돼요. 끝났죠. 쉬워요. 아니, 쉽다고 하면 안 되지. 이거 문제만 잘 읽으면은 우리가 이거를 풀 수가 있어요. 자, 예제 1번 한번 볼게요. 바로. 자, 길이가 20cm. 자, 길이가 20cm래요. 20cm 양초에 불을 붙이면은 4분마다 1cm씩 길이가 짧아진다고 한다. 그랬을 때 양초에 불이 붙은 지 32분 후에 양초의 길이를 구하는 거죠. 자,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양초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죠. 양초에 여기가 20cm래요. 자, 불을 붙였어요. 4분마다 1cm씩 한다 그랬죠. 4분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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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가 4분. 4분. 딱딱딱 계속 4분 동안 이렇게 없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응. 그러면은 자, x분이 지난 후에 남은 양초의 길이를 y라고 하자. 자, 이렇게 x분 그리고 양초의 길이를 ycm 이렇게 해놨죠. 자, 1분이 지날 때마다 양초가 몇 cm씩. 자, 4분의 1cm잖아요. 그쵸? 4분의 1cm예요. 그러면은 1분이면은 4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 1분에 4분의 1cm가 주는 거죠. 그래서 1분 동안 4분의 1cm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봐봐요. y죠, y. 자, y는 자, 20cm에서 1분 동안 4분의 1 x가 짧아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돼요? Y는 x부터 써야 되잖아요. 4분의 1 x 플러스 20 해서 이렇게 이거를 어떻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x를 몇 분? 32분 지난다 그랬잖아요. 그쵸? x분이라 그랬으니까. 그럼 이 x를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줘요.
대입을 해주면은 자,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가 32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플러스 20 약분하면 마이너스 8이죠. 자, 그러면은 y는 20 마이너스 8이니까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32분 후에 양초의 길이는 12cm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예제 2번. 시완이가 A 지점을 출발해서 3km 떨어진 B 지점까지 분속 60m의 속력으로 걷고 있었대요. 그랬을 때 출발한 지 X분 후에 B 지점까지 남은 거리를 Y라고 할 때 이거를 식으로 나타내어라 라는 거죠. 자, A 지점에서 출발했어요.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까지 갔죠? 그래서 자, 여기서 몇 킬로가 떨어진 데래요? 여기는 3km예요. 3km. 그래서 분속 60 미터로 60m per minute로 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출발해서 x분 동안, 자, x분 후라 그랬잖아요. x분 동안 걸어간 거리는 이 기억나요, 이거? 거속시. 자, 거리는 y는 속력 곱하기 시간 60x네. 자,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왜? 여기 3km라고 했잖아요. 3km. 그러면은 자, 거리 있잖아요. 거리. A 지점에서 출발해요. Y, X분 동안 걸어간 거리. 걸어간 거리는 이 X에다가 60 곱하면 되죠? 그래서 60 X가 돼요. 60X 미터가 되죠? 근데 얘는 지금 뭐예요, 지금? 얘는 뭐다? 3000 미터가 되는 거죠.
3000m가 돼요. 그럼 얘는 미터로 따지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얘를 차라리 킬로미터로 바꾸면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0.06 x 킬로미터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거리를 구할 때 y는 어떻게? 마이너스 0.06 x에다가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20번은 출발한 지 20분이래요. 그럼 출발한 지 20 여기다가 x에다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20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면은 얘는 0.06에다가 20 곱하면은 121.1, 그래서 1.2가 되네. 1.2 마이너스 1.2가 되죠. 그리고 플러스 3이니까 1.8이 되네. 그래서 남은 거리는 1.8 킬로미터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예제 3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에서 이 점 있잖아요. 이 점 P. 이 점 P가 B에서 출발하여 C까지 여기서부터 이동하는 거예요. 매초 2cm 미터 per second. Second? 그냥 매초, 초라 그래요. 초당 2cm씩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초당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점 P가 출발한 지 X초 후에 삼각형 ABP의 넓이를 Y라고 하시오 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거를 식을 써주면 되잖아요. 그쵸?
자, 우리가 이 선분 BP 있죠? BP의 길이를 알아야 되겠죠? 자, 몇 초, 초당 2cm씩 늘어난다 그랬어요. 그쵸? 그러면 자, 1초 지나면은 2cm, 2초 지나면은 4cm, 계속 이렇게 늘어나겠죠. 그래서 선분 BP의 길이 있죠. 얘는 2x cm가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이거를 풀어주면 되죠. B가 조금 이상하게 보이니까 다시 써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자, 밑변이 지금 2x죠? 2x 곱하기 24 곱하기 2분의 1이 요 삼각형의 넓이죠? 삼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 약분 하면은 y는 24 x 이렇게 되겠죠. 그 12초 후라고 했으니까 이 12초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y는 24 곱하기 12가 되죠. 그러면은 얘는 12, 12 곱하기 12 곱하기 2니까 12의 제곱은 144를 2로 곱해주면은 288 제곱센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그림은 높이가 1m인 물통에 일정한 비율로 물을 계속 채우기 시작한대요. 그랬을 때 몇 초 후에 물의 높이를 y라고 하였을 때 이거 구하는 거죠. 자, 그랬을 때 20초 후에 물의 높이는 얼마나 될 것이냐 라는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여기랑 여기랑의 좌표만 알고 있죠. 얘가 0, 12 그리고 12, 48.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이거의 기울기 몇이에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죠. 자, X 증가량 몇? 36. 아, X 증가량은 12죠. Y 증가량이 32죠. Y 증가량이 36. 그럼 이렇게 돼요. 기울기. 그러면 약분하면은 3 되죠? 그 이거의 기울기는 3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y는 3x 플러스 y절편이 12라 그랬으니까 12 이렇게 되죠. 그리고 몇 초 후? X초 후라 그랬어요. 자, x초 후라 그랬으니까 x를 x한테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은 20, 30 하면은 60. 그래서 y는 72. 그래서 72cm가 답이 되는 거죠.